어? 박쌤!
어? 운동 가세요?
네. 어, 근데 뭐야? 차 벌써 나온 거예요?
<laughs> 어제. 저도 이제 오너 드라이버랍니다.
이쁘네. 시승식 안 해요?
아, 지금 할까요? 저 마트 가는 길인데 가다 내려드릴게요.
콜! 참, 또 길에서 막 뭐 치고 그러는 거 아니야? 토끼 같은 거?
에이, 그때 몇 년 만에 처음 하는 거라 그랬지 이제 안 그래요. 저 운전 잘한다고 칭찬까지 들었는데요.
어, 운전 실력 쓸만한데요?
<laughs> 제가 뭐라 그랬어요. 음악 들으실래요?
음악 좋죠?
그럼 music play.
You're insecure, don't know what for. You're turning heads when you walk through the door. Don't need makeup to cover up.
뭐야, 팔에 지나겠네. 갑자기 왜 이렇게 긴장해요? 힘 좀 빼요.
골목만 돌아봤지 차 뽑고 도로 나온 건 처음이라 도로는 볼 게 엄청 많네요. 신호등도 봐야 되고 앞차도 봐야 되고 옆차도 봐야 되고 뒷차도 봐야 되고 아, 헷갈려.
골목에서 운전할 때랑 똑같다고 생각하고 편안하게 해요. 아깐 잘하더만.
골목이랑 안 똑같은데 어떻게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. 엄마! 저 차 지금 저한테 저러는 거죠?
속도를 좀만 더 내봐요.
네.
속도를 좀 더 내라니까요?
엄청 빨라진 것 같은데 여기서 속도를 더 내요?
야! 운전 그딴 식으로 할래? 궁뎅이를 삶아 먹었나, 이씨.
저 자식이!
지금 저한테 욕한 거죠?
신경 쓰지 마요. 근데 속도는 좀만 더 내는 게 좋은데.
네.
어서 오세요. 어, 또 오셨네요?
아, 머리핀 하나 더 사려고요. 어제 그건 잃어버려서.
아, 네.
이걸로 주세요.
저 차는 왜 우리한테 자꾸 인사를 해요?
저게 인사가 아니라.
야! 너 뭐 하는 거야? 도로 전세 냈어? 차라리 기어서 가라, 기어서 가.
죄송합니다.
하여튼 개나 소나 다 차를 끌고 나서.
개나 소라니. 당신 지금 말 다 했어? 퇴근 뭐 태어날 때부터 운전 잘했나 보지?
아, 윤 선생님, 싸우지 마세요.
그래, 만날 때부터 운전 잘했다, 이 자식아.
엄마, 저 사람 왜 저래?
이게 어디서 욕을. 야, 너 죽을래?
아, 그러지 마세요.
너야말로 죽을래? 까부지 말고 집구석에서 발이나 닦고자.
너야말로 집에서 똥이나 싸, 이 자식아.
똥 싸고 왔어, 이씨.
어, 그래, 너 잘났다. 네 어머니는 너 같은 놈 낳고도 미역국 뒤졌겠지?
자식이.
문 선생님 무섭게 왜 그렇게 그러세요?
저 인간이 먼저 욕했잖아요. 아, 아무튼 운전하다 보면 별 이상한 놈들 다 있어 진짜.
그러게, 진짜 왜 저렇게 말을 막 해요?
상처받았어요? 아, 상처받지 마요. 앞으로 수도 없이 저런 일 겪을 텐데 원래 도로에서는 그래요. 잠깐 스치는 거니까 자극적으로 말 막 하고. 도로 위에서 듣는 막말에 일일이 상처받고 그러면 자기만 손해예요. 저쪽에서 막말하면 박쌤도 확 받아쳐버리고 그리고 잊어버려요. 그게 바로 도로의 생리니까. 그래야 스트레스 덜 받고 운전할 수 있어요.
네.